아무도 몰랐지. 덮어쓰기 했더니 이런 만행이. 큰일났다. 이 버그를 어떻게 해결하지? 도와줘. 마우스 클릭으로도? 네, 안 돼요. 이렇게 열심히 나가. 방금 돋보기 떴는데? 안 돼, 안 돼. 가방이라도. 어? 아, 기념물 발견까지 됐다. 되는 건가? 야! 저장해, 저장해. 되나보다. 다행이다. 따로 저장한다. 됐어. 가보죠. 가보는 건 가보는데 낀 거 아니야? 잠깐만, 저장은 됐어. 됐는데 이제 문제는 여길 통과해야 돼. <laughs> 통과가 안 되는구만. 아주 좋은 게임이야. 이 남자가 길을 안 열어준다. 나와라, 이 녀석아. 길 막지 마라. 이번엔 또 안 넘어가줘서 문제네. 내가 지금 마우스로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아, 될 것 같아. 좀만 힘내보자. 요 구간만 넘어가면 원래 버그는 그것만 넘어가면 돼. 스토리가 궁금하잖아. 불러오자. 방금 저장한 걸. 제발 선생님, 한 번만, 한 번만 여기를 지나가게 해주세요. 선생님, command를 입력해야 됩니까? 담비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일로? 징그럽다. 여기서부터 마우스 플레이다. 그녀가 왜 머리를 자른 거지? 난 장발이 좋아. 오케이. 이게 기념물이고.
하나만 더. 아, 구슬이 없어. 이번에 이 남자가 말을 안 듣는구만. 난 이걸 유튜브에 어떻게 올리게 될까? 이걸 어떻게 편집해야 될까? 아, 도중에 못 깼어요? 아하하. 여기 나 같은 사람이 있구만. 저희 지금 이 방에 모인 멤버들과 함께 이 버그를 어떻게 헤쳐나갈까? <laughs> 머리를 뭐라고 말해야 될까? 말이 안 풀리는구만. 여기서 또 저장을 하자. 세 번째 저장이다. 난 이걸 어떻게 유튜브에 올리지? 저장이 안 되네. 이거 어쩌나. 저장을 안 아, 불러오긴 했네. 저장하자. 놀라운 일이다. 버그가 이 게임의 난이도를 담당하고 있구나. 그러게요. 누가 이렇게 버그를 심어놓은 거야? 깬다. 여기서 막아놨군. 난 널 이길 수 있다. 버그 녀석아. 엔딩을 보고 싶은 사람이 한 명 늘었기 때문에 어떻게든 엔딩을 깹니다. 남자 클릭한다. 다시 해. 제발. 오케이! 버그란 없어. 버그란 없어! 3번에 기념물을 등록합니까? 네. 잘됐다. 넘어간다. 아, 버그가 정말 힘들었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덕분이죠. 하하, 네 번에 할 수 있다고? 이거를 나는 네 번은 못하겠고 다섯 번에 할 수 있는데 이게 어떻게 네 번에 되지? 대각선이 있어서 그런가? 난이도는 쉽네요. 하, 기쁘다. 기념물을 이용합니까? 네. 자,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버그를 깨고 넘어왔어. 과거로. 기쁘다. 같은 사람은 없어. 존.
무슨 얘기일까? 나랑 리버가 같은 증상을 겪었지만 우리 생각이 똑같다는 건 아니야. 그렇지만 너라면 어떻게든 도와줄 수 있지 않을까? 처음에는 모든 게 정상이었어. 하지만 지금은 리버는 전보다도 훨씬 더 내게 냉담해졌어. 같은 방에 있을 때에도 리버는 마치 거기 없는 것 같아. 내 가슴이 아프다고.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어. 그래, 리버의 생각은 나도 몰라. 많은 사람들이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바라지. 제가 말이 꼬이는 건 좀만 이해해주세요. 소리가 내 귀에 지금 바로 때려왔기 때문에 내가 한 말을 빨리빨리 못해요. 프레디? 그거는 시간 봐서. 하지만 그게 적극적인 되는 거랑은 전혀 별개라고 봐. 리버가 감정의 표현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아무것도 느끼지 못하는 건 아니야. 리버는 늘 거기 있다고, 안 그래? 그저 리버가 널 믿어주는 것처럼만 있으면 되는 거야. 하지만 그것도 힘들어. 날이 가면 갈수록. 나도 알아. 잠깐, 근데 이자벨 당신은 왜 이렇게 정상이야? 오해하지 말라고. 리버랑 같은 상태잖아. 저 상태가 뭔지 궁금하다. 그렇지. 어릴 때 나도 리버랑 같은 증상이 있었어. 꽤 노력했지. 사회적으로 정상인으로 보이는 모습을 갖추는 건 결코 불가능한 건 아니었지. 그런데 그거 알아? 난 리버가 불쌍하기도 하지만 부럽기도 해. 나는 배우잖아. 평생을 배우로서 살아왔으니까. 무대 위에서도 아래에서도 사실상 살아있는 모든 순간 난 꽤 익숙해졌어. 연기는 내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이니까. 그래서 내가 정상으로 보이는 거야. 연기를 한다는 거네요, 이자벨은. 마치 정상인 것처럼. 하지만 리버는 연기를 해본 적이 없지. 리버는 모두에게서 동떨어져 있고 다가오려는 생각은 하지도 않아. 그게 리버의 선택인지 리버의 한계인지 용기인지 아니면 겁인지는 알 수 없지만 내가 더 이상은 연기를 할 수 없을 때가 언젠간 올 거야. 그때가 된다면 되돌리기엔 너무 늦었다는 걸 알게 되겠지.
사람들이 알고 지내는 이자벨은 모두 가면이야. 진짜 나는 예전의 세상과 이미 동떨어져 버렸어. 결국 마지막에는 나는 리버가 부러워질 거야. 이자벨도 나름의 고통이 있네요. 어라? 저 여성은 만난 기억이 없는데? 왜냐면 만난 적이 없으니까. 우리라고는 관계없지. 가자. 시작인가? 또 버그가 있진 않겠지? 일단 이 여자구만. 리버. 아닌가. 우리가 저 가방에서 온 거죠. 과거에서 더 과거로. 새로 나온 거라도 있어? 아니야. 뭐 읽고 있어? 벌거벗은 임금님. 아, 이게 또 지금보다 더 미래의 과거에서 읽고 있던 책이었죠? 어릴 때 정말 좋아했었어. 벌거벗었잖아. 정말 좋아했었지. 지금도 좋아하는 거야? 벌거벗은 거? 물론 좋아해. 좋아하는 이유가 좀 바뀌었어. 취향이 바뀌었거든. 예전엔 상체 벗는 게 좋았는데 지금은 아니야 아니야. 위험하다. 그만 얘기하자. 애니모프 시리즈를 좋아했었지. 나도 알아. 결혼식 때 어머니께서 당신께 선물한 책이지. 아, 그랬지. 솔직히 좀 이상한 결혼 선물이지? 아마 내가 어릴 때 굉장히 빠져있던 게 아닐까 싶어. 왜 이젠 안 읽는 거야? 응? 차고에서 봤어. 완전히 먼지가 쌓여있던데? 이젠 그 책에서 졸업했달까? 그런 거지. 그러니까 그거 애들이나 읽는 아동용 도서잖아. 어린이들 책은 읽으면 안 돼? 가슴이 따뜻해진다고. 그렇겠지? 나 이 책을 살까봐. 새롭다. 이렇게 동선이 뜨네.
로자린 박사. 다른 사람들이, 다시 뭐라고 돼 있냐? 사람들이 다른 사람 얼굴을 더 잘 기억하기만 해도 세상은 훨씬 보기 좋아질 거야. 저장하고 싶다. 나의 불안함은 저장으로 승화한다. 이제 다시 1번에다가 찍읍시다. 1, 2번을 번갈아가면서 찍자. 위험할 때 3번으로 돌아오면 되지. 데이비드는 뭘로 변하죠? 제가 제일 좋아하는데요. 잘 모르겠구나. 무슨 이야기 중이세요? 애니모프 시리즈 이야기예요. 읽으신 적 있나요? 아니요. 넌 읽은 적이 있어? 어느 정도는? 데이비드의 변한 모습이 뭔지 알고 있어요? 허허, 5글자야. 데이비드가 뭘로 보냈는지? 하하, 5글자라. 왜 딱 5글자일까? 아닌 것 같은데요? 걱정 마렴. 내가 알아보마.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저기다 임스라고 쳤어. <laughs> 영어로. 토비아스가 매, 라첼이 불곰, 제이크가 호랑이, 마르코는 고릴라, 데이비드는 코브라. 아니, 그냥 궁금했어. 인터넷에 찾아보면 되잖아. 코브라인가? 뭔지 알고 있나요? 소문자로 써도 상관없겠지? 영어만 있으면 긴장하게 돼. 맞아요. 코브라였어요. 이 멋없는 변신 말고 옛날 변신들을 계속 썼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정말 멋졌는데. 하나가 더 있다. 음악이 참 좋아. 그죠? 카페에서 틀어놔도 되겠어. 저들한테 있나? 하나는? 가방에서 온 거니까 가방은 안 되겠지? 안 돼. 저장한 생명이지. 문이 열려있네요. 글로 가보죠. 아니야, 아니야. 안 돼.
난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당신도 내 것이 아니지요. 제 안티 발렌타인이 되어주세요. 리버, 이건 꽤 신선한걸? 리버? 이제 기념물을 찾아야 되네? 기념물이 뭐가 될까? 이 책이다. 벌거벗은 임금님. 이건 3D로 해도 괜찮겠다. 워킹데드 같이 visual novel 방식으로 해서 선택해도 되겠다. 하하. 이 녀석이 나를 또 내려다보는구나. 여기를 막으면 두 개가 뜰 거고, 여기를 막으면, 여기를 막으면 세 개가 비어있을 것이고, 대각선을 나누자니 아닌 것 같고, 왜 한 줄이 늘었을꼬. 얍. 하하, 이거 참 괴이한 일이로다. 한 칸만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따하. 하나만 남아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이렇게 하면 되는 걸 말이지. 애니모프를 입수했다. 애니모프 책인가 보다. 기념물을 이용하죠. 여긴 어디지? 결혼식장인가? 느낌이 그런데? 잠깐! 벌써들 가는 거야? 난 방금 왔다고. 네가 파티에 가면 늘 그렇지. 자신 없으면 그런 유치한 말을 하지 마. 이 책을 타고 왔구나. 피클이다. 프로마저 치즈가 있네? 쥐는 어디 있어? 정말 게임에나 나올 법한 그런 농담을. 지금 저장 강박증 걸렸다. 큰일났어. 버그 많은 게임은 방법이 없어. 패치로 안 된 거면 내가 저장을 잘해야지.
여기 지금 무슨 장소지? 아무리 봐도 결혼식 같은데? 길은 막혀있는 것 같고. 지나가보자. 아예 여기가 아닌가 봐. 자연스럽게 위로 가게 되죠? 등대가 있을 것 같은데? 여기 있다. 리버와 이 사람이 존인가 지금? 너무 젊어져서 못 알아보겠다. 아니야, 이벤트는 없어. 아, 이렇게 생기는구나. 뭔가 달라진 것 같아? 그러니까 손가락에 있는 그 반지 말이야. 아니, 별로. 왜 당신은 달라진 것 같아? 실은 그래, 달라진 것 같아. 어떻게? 그냥 달라. 아마도 책임감 때문이 아닐까? 책임감? 아냐라는 이름은 어떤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때 그 아냐는 아니야. 저기, 그녀 이름을 아냐라고 할까? 말이 없어. 아, 그 소리구나. 그러자. 어울리는 이름이네. 자, 따라와. 결혼식 당일인 것 같죠? 왜 이름이 이렇게 다 다른 게 생각나는 이름들이 많은 거야? 리버도 그렇고 아냐도 그렇고. 아니, 별로 좋은 생각은 아닌 것 같아. 나 발이 걸려서 넘어질 수도 있어.
걱정할 것 없어. 나만 따라와. 어허. 바닥이 꽤 딱딱할 텐데. 아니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 아니지. 아니야. 내 발, 내 발. 발 밟혔어. 미안해. 자자. 다시 해보자. 허허. 얘네들 봐라. 그렇게 동이 텄네요. 춤춘 거죠. 에이. 춤췄단 얘기지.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신부에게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까? 네. 그럼 신부 리버양은 여기 앞에 있는 존군을 평생을 함께 할 신랑으로 받아들이겠습니까? 검은 머리가 파뿌리가 될 때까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신랑에게 영원한 사랑을 약속합니까? 네. 거룩한 주님의 이름으로 지금 이 두 남녀가 이제는 남편과 부인으로 하나가 되었음을 선언합니다. 신사숙녀 여러분, 와일즈 부부를 박수로 축복해 주십시오. 결혼식 전날이었었나 보구나. 내가 도착했던 그날은. 결혼식이잖아. 어, 그러네. 어땠는데? 난 결혼식에 슬픈 기억이 있어. 그것뿐이야. 눈에서 땀이 나는구만. 네가 그렇게 감상적이었나? 내가 눈이랬나? 입에 침이 고인다고? 자, 여기서 나가는 길을 찾자. 이렇게 행복하고 즐거운 광경이 마음에 들지 않나 보지? 아니야, 그냥 사람들이 실수 연발하는 걸 지켜보지 못하겠는 것 뿐이야. 쉿, 무슨 일이 벌어지건 어떤 것 간에 매 순간을 그 순간을로 즐기라고? 발음 장난 아니네. 간장공장 공장장은 그거 하는 것 같아.